이게 좋은 색깔 좋네요.
예.
이 이름은 뭐가 있노? 음.
육, 칠 년 됐어.
아, 육, 칠 년.
예.
음. 야, 이건 가면 완전 뭐, 조금만 더 있으면 약이겠네.
오 년 지나면 약이에요, 발효식품은.
아하. 소, 소리만 해도 좋다, 걔. 다섯, 다섯 개. 소리가 쫙 올라오는 소리가 얼마나 좋은 게.
에이.
이 진짜 받아 먹는 사람이 좋다, 이거는.
그리고 경주 어느 부부는요.
예.
떨어지면 내온다라는 날짜까지 있고 내가 잘 못 만나면 택배로라도 보내달라고 우리 집에 지나가면서 전에 내가 그 오양주하고 했다 그랬잖아.
음.
이 궁중술 식초도 내가 빚고 이래놨더만 오면 꼭 식초 한 잔씩 전에는 얻어 먹고 가고 참 좋다라면서 <laughs> 그랬거든요.
예. <laughs>
그러면 내가 늘 이걸 하면서 된장한테도 이야기를 하고 그래요, 내가.
음, 그 소리도 좋은 소리를 해줘야 된다, 또.
예, 예.
음.
아유, 고맙다.